건강하고 빚 없고 일 있으면 중산층 이상으로 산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빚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 빚이 있으면요. 빚이 예를 들어서 한 오억 있다고 쳐볼게요. 이자가 만약에 사 퍼센트예요. 그럼 어떻습니까? 오, 사, 이십, 일 년에 이천만 원 빚 갚아야 되는 겁니다. 이자로만. 원금 안 갚아도 매달 이자로만 백육십만 원, 백칠십만 원을 내야 되는 겁니다. 얼마나 우울하겠습니까? 실제로 몇 달 전에 제가 이제 머물렀던 그 건물에 청소하시는 아주머니가 육십구 세셨는데 매달 은행에 갖다 주는 돈이 백칠십만 원, 백팔십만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분이 아마 최저시급을 받으셔서 실수령액으로 받는 돈이 아마 백팔십, 백구십 좀 될 건데 그분이 번 돈 거의 다를 은행에 갖다 주는 거였습니다. 되게 우울하고 씁쓸해 보였습니다. 뭐 주택담보대출이었던 것 같은데요. 뭐 자세한 얘기를 묻지는 않았지만 그분이 일 안 하고 살 수 없던 거였습니다. 나이가 육십구 세지만 계속 일해서 돈을 벌어야 은행에 돈을 갖다 주는 상황을 이제 맞춰가며 사는 거였습니다. 참 씁쓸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리고요, 또 다른 제 친구들 중에서 누군가는요, 건강이 안 좋아서 일할 수가 없습니다. 능력은 있어서 회사에서 다른 곳에서 이제 제안들이 계속 많이 오나 봅니다. 근데 그 친구는 그 일을 할 수가 없죠. 왜냐? 건강이 허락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일을 이제 수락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외국어도 잘하고 언어능력도 뛰어나고 일도 매끄럽게 잘하고 여러 가지들을 되게 잘해서 실력을 있는데 성과를 되게 잘 내는 친구인데 건강이 허락하지 못하다 보니까 안 되는 겁니다. 또 다른 이제 저의 이제 고참은요, 저랑 같이 일했던 이제 선배인데 대기업을 다니다가 이제 희망퇴직하고 나왔고 해외에 이제 주재원 생활도 좀 했었고 영어도 잘하고 일본어도 잘하고 중국어도 잘하고 엄청난 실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일도 잘하고요. 그런데 어느덧 나이가 들어서 오십 대 중후반이 되니 더 이상 이제 불러주는 곳이 없는 겁니다. 되게 서글프죠. 안타깝죠. 어떻게 안 되는 겁니다. 안정적인 일을 하지 못하다 보니까 일을 찾아 나서긴 하는데 이 눈높이하고 안 맞는 그런 일들만 이제 제안이 오는 거죠. 이 세 가지 사항들을 보면서 저는 제 스스로를 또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 빚은 없다. 일 번 다행이죠. 이 번 건강. 저 또한 이제 제 스스로의 건강을 자신할 수 없죠. 꾸준히 계속 이제 건강을 챙기기 위해서 애써야 되는 상황입니다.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어떻게 하면 좀 관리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일, 참 감사하게도 다행스럽게도 이제 회사가 되게 많이 흔들렸는데도 그러는 중에도 저는 이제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더 굳은 각오로 살아야 되는 거고요. 잘났다, 뭐 대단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되게 치열하게 살아왔고 그래서 생존했다라는 안도감도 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앞으로 또 어떻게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 불안, 염려들이 또 저를 힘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또 살아가야 되는 거죠. 특히나 지금처럼 불황의 시대에 직장 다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라고 생각해야 되고요. 내 인생을 스스로 주도적으로 좀 잘 좀 끌고 나가기 위해서 더 분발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더 하게 됩니다. 어떻게든 잘 살아야 되겠다라고 마음 먹고 있는 거죠. 그러고 있습니다. 참 쉽지 않죠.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 마음을 좀 더 굳게 먹고 각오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어디가 낫고 어디가 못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요. 가장 기본적인 가장 뻔한 것들을 좀 잘 좀 추스리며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야, 그래야 삶이 지켜지니까요. 열심히 살아가야 되는 거죠. 지금 잘났다고 어깨 힘주고 폼 잡고 우쭐대면 안 된다라는 걸 스스로 많이 느낍니다. 인생 무상이고 건불 십 년이고 인생사 새용치마라고 생각하는 거죠. 잘난 것처럼 가시하고 그드름 피고 남 괴롭히고 살다가요. 그 자리에서 물러나면요. 안 그래도 몇 없는 자신의 인맥들 다 날아가고 엉망되는 거죠. 남들을 되게 함부로 가스라이팅하고 괴롭히고 해서 남들을 힘들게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요. 그로 인한 그 대가를 톡톡히 치른다라는 겁니다. 그게 인생이니까요. 한때 권력 있고 힘 있다고 남 짓누르고 압박하고 괴롭히면요. 다 되돌려받습니다. 그러므로요. 최소한의 예의, 인간적인 배려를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명심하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제가 아는 지인 중에 온라인 이커머스에서 임원으로 생활하면서 엄청나게 남들을 괴롭혔거든요. 강등시키고 찍어 누르고 새벽에도 전화질 해가지고 가스라이팅하고 괴롭히고 온갖 지랄 발광대를 다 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고 난 이후에요. 임원에서 물러나서 잘려서 지금 사업해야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살겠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가요, 회사 밖을 나서는 순간 세상의 이등병이다. 인생의 미아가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야 됩니다. 절박함, 간절함이 필요하고 다른 누군가에게 우리는 매일같이 평가받습니다. 매일 평가받는 삶을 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좀 더 각오하고 단단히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함부로 나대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겠습니까? 우리는 우직하게 착실하게 살아가야 되고요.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노력과 정성을 하며 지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실책이나 잘못을 보면서 반면교사하고 살아가야 되고요. 나대지 않아야 되고요. 잘 좀 움직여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착실하게 지낼 각오를 해야 되는 거죠. 지금 한국은 되게 매우 심각한 처지, 인구절벽, 고물가, 고금, 고무, 고물가, 고금리, 노동 파편화, 부채 폭증 이런 것 때문에 난리죠. 꽤나 안 좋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데 어떻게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지를 좀 잘 고민해야겠죠. 좀 더 두고 봐야 됩니다. 두려워해야 된다는 겁니다. 잘 생각하고 잘 지내야겠죠. 무리하게 빚지면 안 된다. 삶을 지켜내기 위해서 내가 어떤 각오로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잘 좀 생각해보자 라고 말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앞으로 우리는 좀 더 우려하고 염려하고 두려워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함부로 까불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산보다 부채가 더 많은 사람, 소득보다 이자가 더, 내야 될 이자가 더 많은 사람들은 삶이 되게 우울할 것이고, 게다가 일자리까지 잃으면요, 노답이다라는 겁니다. 건강까지 무너지면요, 끝장이라는 겁니다. 이런 무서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냉정함이 없어야 되겠냐라는 겁니다. 냉정해야 되는 거죠. 좀 더 각오해야 되는 겁니다. 좀 더 단단해져야 된다라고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참으로 많은 생각들, 많은 각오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되지 않겠나라는 겁니다. 누가 뭐라 하든 간에 좀 더 우직하게, 좀 더 단단하게 살아가야겠죠. 좀 더 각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요, 끝까지 잘 생존하는 걸 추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생존해야 살아남아야, 그래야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소중한 것들을 지켜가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고 겁내고 또 성실하게 살 각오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그렇게 살아남아야, 그래야 우리의 인생을 좀 더, 더 만들어갈 수 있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더 소중한 것들을 지켜낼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